여선교회 충청연회연합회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나라와 민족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나라와 민족 그리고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회로 함께하는 여선교회 전국연합회의 모든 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피로감이 우리를 지치게 하는 때이지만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한 마음으로 간절한 기도의 손을 모으신 전국의 여선교회 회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특히 이 기도의 불꽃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시는 여선교회 전국연합회의 백삼현 회장님, 그리고 여선교회 충청연회 연합회의 장군자 회장님의 수고에도 고마운 마음이 매우 큽니다.
여선교회 전국연합회의 뜨거운 기도로 이 나라와 민족의 미래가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개신교회는 처음부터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대단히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기독교의 역사가 시작된 시기에 일제의 한국 침략도 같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감리교의 여성은 개신교 초기부터 자치적 선교단체를 만들어서 활동한 역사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정동교회에서 여성들이 주축이 되어서 만들어진 청년회의 이름이 조이스회였는데, 이 조이스회야말로 한국의 근대적 여성단체의 시작이었고 여선교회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성들이 주도하여 만들어진 조직은 삼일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특히 우리 감리교회 여성들이 행했던 구국기도회는 상동교회와 동대문교회, 인천과 강화교회, 평양 남산현교회에서 열렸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감리교 여성들의 전통이 오늘 여선교회 전국연합회의 나라와 민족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회까지 이어졌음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이 자랑스러운 신앙의 전통, 기도의 전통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여선교회 전국연합회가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의 불꽃이 끊어지지 않는 여선교회 전국연합회의 걸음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오늘 에스더서 본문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당시 왕후였던 아스디 왕후가 폐위되고 에스더가 새로운 왕후가 돼서 아하수에로 왕의 곁에 있게 됩니다. 그런데 하만이라고 하는 신하가 유대민족 전체를 말살하려고 하는 계획을 세웠고, 모르드개를 비롯한 모든 유대인들은 베옷을 입고 통곡하며 기도하고 금식하며 왕궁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요청했습니다. 왕에게 나아가 이 억울하고 불의한 사정을 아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 민족 전체가 전멸할 수 있는 위급한 상황에서 에스더는 자기의 결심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의 이 고백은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이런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나 인생의 위기에 설 때가 있습니다. 죽음을 각오할 만큼 큰 위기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절대 절명의 위기 속에서 발휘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절망과 두려움 앞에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직면해 맞서는 사람들입니다. 그 결단과 믿음이 바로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옛 이야기 중에 해와 달이 된 오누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머니를 호랑이에게 잃은 오누이가 그 호랑이한테 쫓겨서 죽음 앞에 섰을 때 이들은 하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를 살리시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죽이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십시오. 저는 이 이야기 속에 오누이가 하늘에 드리는 기도가 바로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혹독한 죽음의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면 이 죽음의 상황을 이기게 하실 것이고 죽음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죽으면 죽으리다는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나라와 민족 그리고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로 모이신 여러분의 믿음이 이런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길을 걷든지 주께서 함께 하시니 죽으면 죽으리다는 믿음으로 기도하셔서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드는 여선교회 전국연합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결단으로 민족의 위기 앞에 선 에스더가 맨 처음 한 일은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보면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는 나의 시녀와 함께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께 나아가리니. 여러분, 에스더는 자신이 목숨을 걸고 행동하려기, 행동하려 하기 전에 모든 동족이 자신과 함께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금식하며 전심으로 기도하자 이렇게 요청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선교회 전국연합회가 함께 모여서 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회, 기도회의 그 의미가 바로 여기 있다고 믿습니다. 에스더가 나라와 민족이 전멸할 수 있는 위기 앞에서 함께 기도하자 요청했던 것처럼 오늘 이 기도회는 한마음과 한뜻으로 하나님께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맡기는 기도회인 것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스코틀랜드 개신교 목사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남아 있지 않은 때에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목숨까지 바쳤던 우리나라 초기 감리교회 여성들의 신앙 전통을 이어받은 여선교회 전국 연합회에서 맨 처음 해야 할 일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자고 요청하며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들이는 것이 첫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기도회가 그 기도의 사명을 정성껏 감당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선교회 전국연합회 회원 여러분, 에스더의 마음을 강하게 울렸던 것은 당신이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는 모르드개의 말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은 이때를 위해서 사람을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여선교회 전국 연합회를 세우신 이유가 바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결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라는 것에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기도하는 이때를 위해 나를 세우신 하나님, 나라와 민족과 여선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이때를 위해 나를 세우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기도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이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그 힘으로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밝히는 여선교회 전국연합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때를 위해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일자리를 잃어 가정경제가 불안하고 물가까지 오름세가 이어지며 서민들의 삶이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정쟁으로 혼란만 가중시키는 정치 지도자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회개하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펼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베푸시어 하루속히 위드 코로나로 전환되게 하소서. 삶의 희망을 잃어가는 소상공인들이 힘과 용기를 가지게 하소서. 장시간 지속되는 방역 관련 업무에 지친 의료진과 관련 인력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소서. 감리회를 위한 기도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육일부터 삼 일간 열리는 입법의회가 주님의 강력한 주권 안에 진행되길 소망합니다. 이철 감독회장님과 입법 총대들에게 지혜와 명철한 판단력을 허락하시어 희망의 씨앗을 심는 회의가 되게 하소서. 강력한 방역 수칙으로 인해 위축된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게 하소서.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기도에 힘쓰게 하소서. 구원의 확신을 가진 우리가 말씀 따라 빛으로 나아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소서.
여선교회 전국연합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있을 제오십삼 차 여선교회 총회를 통해 새로운 비전을 세우게 하소서. 세우시는 지도자를 중심으로 더욱 단결하여 성장과 성숙을 이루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여선교회 안식관 엘가운, 여선교회관, 사랑의 둥지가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아름다운 기관이 되게 하시며 이곳을 드나드는 이들에게 예수의 향기를 전하게 하소서. 십일 년에 이백십이 지방의 회원이 늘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선교 교육 봉사에 힘쓰게 하소서. 여선교회 전국연합회 백삼 회 회장님 나오셔서 회장 인사하신 후에 주기도문으로 시월 충청연회 주관 나라와 민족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전대미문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세상이 멈춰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속절없이 흘러 이천이십일 년도 끝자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충청연회 주관으로 열린 나라민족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에 함께해 주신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록 큰 소리를 치면서 기도하지는 못했지만 기도 제목 하나하나를 주님 앞에 간곡하게 아뢰었으니 주님께서 이미 다 듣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회장 인사는 조금은 특별할 것 같습니다. 제 임기 동안의 마지막 나라민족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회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사 년을 뒤돌아보면 여러분과 함께 웃고 행복하고 때로는 분노하고 슬픔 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이 주마등처럼 떠오릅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세상보다 크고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때로는 금식하면서 때로는 소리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같이 웃고 울면서 우리의 기도를 다 응답해 주셨습니다. 삼십여 년을 이어온 나라 민족 기도회 수많은 역사를 이루었지만 제 마음속에 더 강렬하게 남아있는 것은 매월 마지막 월요일 함께 모여서 엘가온을 위해서 빚 없이 민원 없이 사고 없이를 외쳤던 겁니다. 외치는 여러분의 가슴이 뜨거워져서 더 적극적으로 동참하게 되었고 이 소문을 들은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안식관 엘가온은 빚 없이 건축됐습니다. 여러분에게 부담금 책정 하나도 하지 않고 오로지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걸작품을 완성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칭찬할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이 기도는 쭉 이어져야 될 것이며 문제가 생길 적마다 여러분은 세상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다시 부르짖는다면 어떤 역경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골짜기는 반드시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마스크를 벗고 하나님 앞에 기뻐 찬양하며 소리질러 기도하며 함께 얼싸안는 그날을 상상하시면서 이 난관을 잘 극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작은 바람이 있다면은 여러분의 추억 주머니 속에 백삼현 회장을 생각하면 늘 기쁨을 주었던 회장, 그래서 가끔은 보고 싶은 회장님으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과 함께한 이 사 년을 항상 주마등처럼 떠올리며 시시때때로 기도하면서 여선교회를 뒤에서 응원하며 돕겠습니다. 사랑하는 백만 회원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와 여러분의 헌신에 박수를 보내며 늘 감사하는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리워하겠습니다. 사막의 강과 길을 내시는 엘사다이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우리에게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허락하사 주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말씀을 받을 때는 종의 마음으로 겸손하게 받을 수 있는 여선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충청연의 주관으로 나라민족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시간 감독님을 통해서 큰 은혜 받았사오니 그 말씀 가슴팍에 새기고 십일월 달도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민족을 사랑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소원인 남북 통일을 속히 허락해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 팬데믹이 하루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스크를 벗고 서로가 기쁜 마음으로 악수하며 식사하며 행복한 나라로 되돌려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합나이다. 감리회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감리회를 사랑해 주셔서 위태할 때마다 지켜주시는 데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어지는 입법총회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남녀가 평등한 법, 평신도와 목회자가 같이 공평한 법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입법의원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어서 모든 일을 행할 때 지혜롭게 판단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처음부터 끝나는 그 시간까지 성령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어서 이번 입법총회를 통해서 감리회가 더욱더 건강하고 건전하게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백만의 회원을 이끌어갈 새 지도자를 놓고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정직하고 열정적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지도자를 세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지금보다도 여선교회가 더욱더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한 여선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여선교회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십자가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영광을 드리는 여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